최보민 배우님께서도 그 첫 네, 스크린 데뷔작이라고 말씀 주셨는데요. 그 괴기열차로 스크린 데뷔하게 된 어, 소감과 그리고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일단 저한테는 처음 이제 스크린 작품이어가지고 사실 걱정도 많이 되고 고민도 많이 됐었는데 작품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캐릭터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시나리오도 너무 재밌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런 걱정과 이제 처음에 시도라는 부담감이 있을 때 뭐 배수 선배님이나 현영 누나 아니면 감독님, 피디님 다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결정하는 데 있어서 너무 하고 싶었던 작품인데 사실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어, 그런 거를 좀 많이 떨쳐내면서 작품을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일단은 첫 영화라 너무 해보고 싶었고 더 욕심내서 촬영을 했던 것 같고 주위에 계신 같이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한테는 아주 의미 있는 성공적인 작품이라고 생각됩니다.
네, 그러면 여자 기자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.
그리고 최보민 씨께는 좀 짝사랑 상대 우진 역을 연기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기능적인 역할이고 또 공포에서 담당하신 역할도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뭔가 이 영화에서 돋보이기 위해 본인이 하셨던 노력 궁금합니다.
네, 어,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제 공포 영화가 진행되는 와중에 이제 약간 조금 우진이가 등장하는 순간들은 그 순간 그 전 상황들을 되게 약간 중화시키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이 저도 사실 우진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고 파악하는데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감독님이랑 이제 현영 누나랑 좀 많이 얘기를 나눴었고 그러면서 조금 더 우진이의 방향성과 연기하는데 어떤 걸 조금 더 돋보이면 좋을까라는 거를 정말 촬영하는 순간에도 많이 회의를 하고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신경 썼던 포인트는 조금 더 공포 영화라는 소재 안에 있는 다른 상황에 있을 때 관객들이 다른 감정을 좀 느끼게 하고 싶다라는 걸 가장 중점적으로 캐릭터를 잡았었고 또 그렇게 촬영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네, 좌측도 예, 공포 예, 스러운 괴기열차 포즈.